독일 교환학생의 개강전 뉘른베르크 다녀오기.
교환 같이 온 친구들이랑 놀러 뉘른베르크 가요. 일어나면 무조건 요거트 하나 마셔줍니다. 어제 산 샐러드를 아침으로 먹어줬어요. 양이 엄청 많은데 이게 3유로인가 그랬어요. 우리 동네 시내래요. 처음 와보는데 너무 예뻐요.
친구랑 같이 가는 거라 하루 티켓 성인 2인권으로 샀습니다. 기계랑 엄청 싸우고 있는데 독일인 아주머니께서 도와주셨어요.
역에 도착해서 걸어가요. 오늘은 한국에서 만났던 독일인 친구도 같이 만나요. 섬 같은 게 있길래 거기 있는 카페를 갑니다. 카페는 여기예요. 5명 다 말차를 시켰어요. 독일은 말차 라떼에 딸기, 망고 등 시럽을 넣어줘요. 근데 저는 그냥 기본으로 시켰어요. 카페에서 Anmeldung이랑 학교 얘기 하면서 서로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제가 궁금해했던 뉘른베르크 성을 같이 가요. 생각보다 엄청 가까웠어요. 계단을 열심히 올라가면 비밀 공간 같은 산책로가 있고요. 좀 더 걸어가면 짠! 이렇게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어요. 꽃이 많은 정원도 구경했어요. 저희는 이렇게 한국인 4명 그리고 독일인 친구 1명이서 만났어요. 계속해서 성으로 가는 중이에요. 올라가니 탁 트인 전경이 너무 예뻤어요. 빨간 지붕이 인상 깊었습니다. 뉘른베르크 너무 예쁘죠? 멋진 피아노 연주도 잠시 봤어요. 지인이 추천해준 소세지 맛집에 왔어요. 진짜 메뉴판만 보면 이제 못 고르겠어요. 저는 당연히 맥주를 시켰고 친구들도 맥주나 음료를 시켰어요.
아, 뭐지? 아,
여기 감자 샐러드랑 소시지가 진짜 맛있어요. 슈바인학센도 진짜 깔끔하고 맛있더라고요. 옆에 독일 아저씨들이 어느 나라에서 왔냐고 물어보시고 좋은 시간 보내다가 가라고 해주셨어요. 프레첼이랑 빵도 시켰는데 여기 진짜 맛있어요. 맛집 인정. 가면서 로렌츠 교회도 보고 젤라또도 사 먹었어요. 과자를 꼭 하나 꽂아주시더라고요. 피곤 피곤. 잘 놀다가 집에 갑니다. Tschüss.